와, 미쳤다.
쿠키 반죽 완성.
이따가 브이로그에 자주 등장하는 경입니다. 이거 그것도 된다? 봐봐. 어, 이게 아닌데? 봐봐.
응. 아, 당장. 어, 귀엽다, 이거.
살짝. 이거 닦아나요?
아, 경이 같다.
4분할.
와! 이건 진짜 살만하다.
내려야 된다.
그래?
5명이라 다행일 듯?
따라다라. 따라다라.
아, 여기 빛나는 건
뭐?
하나 오랜만이야.
우리는
안녕, 너 빨리 들어와.
미쳤다.
예뻐. 이거 어떻게 연결하는겨?
대박.
소파에서 볼 수 있잖아.
다 같이 환승연애 장 보러 왔습니다.
장 보러 왔습니다.
어디 갔는데 막 이래. 나올래요.
안녕하세요.
안녕.
아니 왜 이렇게
유튜브 친구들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구독과
이거 맛있어?
방금 누구임? 강동원 닮은 듯?
예? 야, 하은이 어떡하냐.
시간 빨리 왔다.
그러니까. 아, 배부른 것 같아요.
안돼 안돼 하진아 달려.
안돼. 이거 봐, 얘 가평 때부터
안돼 안돼 진짜.
쟤 진짜 저렇게 살다가.
아, 난 하진이 믿어. 하진이는 천천히 먹거든.
굶어 죽어 너.
근데 왜 이렇게 짧게 사귀고도 나온대?
응? 뭐야, 내 젓가락 없어졌어 얘들아.
누구 잘
나 이랬다?
마실 거 있는데.
이야?
응. 나 이랬어.
실화야?
왜냐면 아무래도 유튜브를 하니까.
아니 뭐야, 두덩이야 녹차 그게.
진짜?
짠.
와, 미쳤다.
야, 장기점은 딸기.
되댕이.
와, 이 녹차가 진짜 맛있는
되댕이. 되댕이.
힘드는 거야?
딸기 아니 무슨 맛이야?
딸기 맛. 보고 와야겠다.
딸기 맛.
진짜 꿰뚫어보는 눈 있는 거 아니야?
그냥 6개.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
됐어. 얘는 일단은 5개 완성. 짜라랑.
미쳤다.
섞여야 좋지.
오케이.
들어가겠습니다. 짜라란.
랜덤으로 종이가 들어갑니다. 야야, 그냥 뽑아?
어.
헉, 미친 미친 미친. 어.
됐어.
근데 만약 내 번호 공개?
아니. 네 선물을 뽑아.
아, 내 선물.
아, 자기 선물 뽑는 거야?
자기
선물 뽑아야지.
내가 당첨.
그렇지.
내가 당첨되면 진짜 완전 웃기겠다.
그니까. 그리고 근데 티면 안 돼.
아, 아는 척 안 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환승연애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선물 소개.
누구 X인지.
누구 X?
알 수 없어요.
제 선물은 인테리어 제품인데요.
네.
바로
뭐야?
마이멜로.
내가 1번 할 걸 그랬나 봐.
몇 번이죠?
자, 4번입니다.
오. 4번. 알 것 같아요.
우와, 우와, 우와.
아주 실용적인데요?
필수품이다.
5번입니다. 저는 핸드 워머입니다.
힙하다, 힙하다.
그리고 아주 멋있습니다.
맞아, 맞아. 간지템이야, 간지템.
이 선물 5번이죠?
네, 5번입니다.
여기다 올려주세요.
쓸데없는 선물 사기 살짝 이런 느낌으로.
알겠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 잠시만요. 제가 이거 받으신 분께 커피 음료라도 쏘겠습니다. 1번입니다.
아, 네.
그치? 내 돈 주고
아, 싶어.
포장하는 거 봐. 알겠어요. 알겠어요.
저는 네. 전 3번입니다. 저는 컵이에요. 제가 편지도 썼습니다.
와! 근데 자기가 받게 되면 웃기겠죠.
약간 임나영이랑 나랑 인증샷 찍어줘.
그래.
여기서 찍어, 여기서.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근데 우리 작년에도 이날 뭐였나?
아니 29일에 봤던 것 같은데 작년에.
아니야.
아 진짜?
정확히 1년이야?
12시 넘었어요.
네, 맞아요.
지금 31일이에요.
맞다.
네.
22살 1일 전.
네, 1일 전이에요. 지금. 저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되거든요.
저한테 왜 그러시죠?
그래, 뭐 안 그러면 돼.
이건 어디서 산 케이크죠?
드립시스.
사진만 건지면 되지.
그래, 사진만 건져. 이게 좀 내려야 되겠다. 그치, 이렇게.
응.
Good. 예쁘다, 예쁘다. 이거 지금 완전 예쁘다.
우와, 옆으로 찍어 예쁘. 오! 괜찮은데?
소리 못 걸그룹 노래?
하위.
너희 안 나와. 지금 기만 왜 이렇게 잘 나오냐?
그래.
아, 탐내 오죠.
미었는데.
그니까. 우리 벌써. 우리 17이야.
22이야.
야, 거기 사진 잘 찍어봐. 소원 빕니다.
좋아.
네, 소원 빕니다.
개기네 다들. <laughs> 존나 욕심쟁이더라.
22살 축하해 하면서 보이자.
둘, 셋. 22살 축하해!
야, 누가 떴냐?
알겠습니다.
저기요, 이거 뭐예요?
이거 빼야 되는 거 아니야?
어때?
나 떠먹을까?
그냥 떠먹자, 얘들아.
이거는 못 자를 것 같은데? 어차피 다 먹을 거야.
홈런볼에 썬칩. 맛있다.
크림 미쳤는데? 그 올려. 맞아, 그 올려. 그 올려.
근데 힘을 장난 아니겠어.
맞아. 얘 한번 짠하자.
예. 맛이 어때?
쓴데?
<laughs> 그냥 걔 초딩이노. 뭘 어른이노. 구리다고. 구려 구려.
내가 먼저 먹어볼게.
하는 걸 넣으면 되는 거야?
넣고 그다음
해졌어.
맛있다.
이제는 그러면 안 된다. 새해부터는. 뭔가 해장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이상해.
술도 안 마셨는데.
약간 되게. 너네 왜 이렇게 근데 그거 많이 해? 알바 많이 해? 카페 알바? 재밌어?
그니까. 재미없어.
근데 왜 카페 알바 많이 하는 거야?
그래도 딴 데보다는 좀 쉬운 편이야.
야.
와우. 5, 9, 8, 7, 6, 5, 4, 3, 2, 1. 오! 2024년! 오! 저 종소리가 들리니? 이거 뭐야? 저 진짜야? 2024년이네.